이분들 같은 경우는 횡재수 같은 것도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뭐 사업을 하더라도 한 방에 훅 터질 수 있다거나 그런 분들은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
내년부터 더 빛을 발할 거예요. 내년 한 3, 4월 넘어가면서는 또 괜찮은 느낌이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고, 사업을 너무 벌리는 거는 내년에 하지 마세요. 왠지 잘 될 것 같다 하더라도 너무 벌리시는 거는 맞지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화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께서 또 미래를 또 잘 보시는 분으로 유명하신데, 오늘은 그래서 2026년도 병오년 호랑이띠 분들, 범띠 분들 신년 운세와 운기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네네네.
자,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선생님이 보셨을 때, 신점으로 보셨을 때 호랑이띠 분들의 성향과 성격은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신점으로 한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범띠도 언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사실 달라요.
그쵸.
겨울에 태어났다 그러면 좀 느릿느릿하고 내가 많이 안 움직이고서 그렇게 지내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활동을 많이 하는 이제 봄이나 여름 넘어서 가을까지는 굉장히 활동적인 분들이 많아요.
네.
정신적으로 활동적이거나 아니면 몸적으로 활동적으로 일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횡재수 같은 것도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뭐 사업을 하더라도 한 방에 훅 터질 수 있다거나 훅 망할 수 있다거나 그런 장점, 단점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어떻게 보면 단점인데 좀 기복이 조금 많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네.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은 나이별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1998년생 28세에서 29세 되실 무인생 분들입니다.
무인생.
네.
무인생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일자리를 가지고 있어도 내가 내 자리가 아닌 것 같고 편치가 않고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았고, 그리고 내가 옮겨야 되나 이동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내년에 같은 경우는 이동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일을 내가 멈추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만두고 구하지 마시고 먼저 구해서 자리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좀 내 자리다 싶게 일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어린데도 사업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뭐 부모님한테 물려받았다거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배우고 있다거나 사업 잘 맞으니까 그런 분들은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내년부터 더 빛을 발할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좋은 소식이 좀 있을 수 있다.
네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1986년생이고 40세에서 41세 되실 병인생 분들입니다.
병인생 같은 경우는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네.
이 범띠 같은 경우는 대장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특히 남자분들 여자한테 비유 맞춰주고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clears throat> 네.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내가 딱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했을 때 움직이는 여자.
네.
근데 요즘에 여자분들이 대부분 안 그러거든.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내가 맞출 수 있고 맞춰보고 싶은 여자가 생길 수 있어요. 내년에는.
네.
네, 내년에 내가 맞춰보고 싶은 여자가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일에서는 변동수가 올 수 있어요. 내가 회사를 옮긴다던가 사업 자체를 조금 변화 변동을 준다던가 그러실 수가 있겠어요.
네.
그리고 부모님 중에 좀 아픈 분이 나올 수도 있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기존에 이미 아프셨던 분들은 조금 더 편찮아지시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요거는 점을 좀 보시면 좋겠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무난한 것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1974년생 52세에서 53세 되실 갑인생 분들입니다.
갑인생 분들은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고 먼저 나와요.
네.
네, 몸이 안 좋으셨던 분들도 그렇고, 아니면은 이제 크게 뭐가 없었던 분들도 내년으로 넘어가면서 쉬운 셋, 쉬운 넷 넘어가면서 몸이 다치거나 아프거나 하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조심하시고, 운전하실 때도 좀 조심하시고, 몸 건강 체크 잘 하시고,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에 조금 내가 장사를 하는데 조금 많이, 많이 힘들었다. 올해. 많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내년 한 3, 4월 넘어가면서는 또 괜찮은 느낌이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고, 사업을 너무 벌리는 거는 내년에 하지 마세요. 왠지 잘 될 것 같다 하더라도 너무 벌리시는 거는 맞지가 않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자, 마지막으로 1962년생이고 64세에서 65세 되실 임인생 분들입니다.
이민생분들 같은 경우는요, 새로 뭐를 시작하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은 잘 따져보고 하시고, 이게 내 거를 한다 그러면 자리나 이런 것도 잘 보고 들어가시고, 오픈하는 날짜 같은 것도 맞춰달라고 하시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자식 중에서 이제 장가 간다 소리, 결혼한다 소리 나오는 자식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 결혼이 나쁘지는 않으니까 잘 보시고, 현명하게 결혼을 이제 승낙하시거나 아니면 반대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어요.
좋습니다. 자, 저희가 나이별로 알아봤는데 못 봐드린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26년 병오년, 말의 해오년과 이 호랑이띠 분들의 전반적인 총운은 좀 어떤 느낌일까요?
전반적으로 변화 변동이 좀 들어와요.
네.
변화 변동이 들어오시는데 그게 꼭 나쁜 쪽만은 아니니까 잘 따져보고 변동 변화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내가 뭔가 자리를 잘 못 잡았던 게 있으면 나를 약간은 뭐라 그럴까 제재해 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서니까 내가 좀 안정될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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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정될 수 있고, 그리고 몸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조금 있고.
좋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계시는 호랑이띠 분들께 좀 꼭 이 영상을 통해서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변화 변동을 할 때 꼭 저희 같은 사람하고 상담을 하시고 나서 시작하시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요때 잘 해가지고 선택해서 하시면 한 8, 80 넘을 때까지도 걱정이 없고요.
네.
안 그러신 분은 날릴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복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